자, 여기 만약에 레이스를 그린다고 하면은 여기 덩어리 하나 있고, 그쵸? 여기 덩어리 하나가 이렇게 있으니까. 근데 이 부분에서 이렇게 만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저번에도 아까도 얘기했지만요. 여기가 나누어져 있을 때는 각자의 덩어리이기 때문에 각자 그림자가 생기지만은 합쳐질 때는 이 부분이 점점 풀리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통 그림자가 처음에는 또랑또랑했다가 끝으로 갈수록 조금 풀리는 형태로 나타나면서 결국에 사라지죠. 아예 평평해져 버리니까. 이 부분은 그냥 이렇게 그리시면 되는 거고, 그쵸? 그거는 대충 알겠죠? 한 덩어리에 대한 그림자. 그리고 여기는 좀 요령을 피우자면 여기는 이렇게 꺾였잖아요. 그럼 꺾인 부분에서부터 그림자를 그리면 되겠죠? 요각 다르고 요각이 다르니까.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그림자를 넣을 수 있다. 이 부분은. 항상 이 빛각도를 정확하게 정해놓지 않다고 하더라도요. 그냥 왼쪽에서 대충 빛이 온다 했을 때 그냥 왼쪽에서 빛이 온다면은 덩어리 하나의 오른쪽 그림자, 덩어리 하나의 오른쪽 그림자, 덩어리 하나의 오른쪽 그림자, 덩어리 하나의 오른쪽 그림자, 이것만 반복하고 있어도 중간은 갑니다. 나 진짜 그림자 못 해먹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세요. 자, 왼쪽에서 빛이 와요. 그럼 왼쪽에 그림자, 덩어리 한쪽에 그림자 하나, 다시 덩어리 하나의 그림자 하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나죠. 하나의 그림자 하나, 빛 하나, 그림자 하나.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덩어리니까 또 그림자 하나. 요것만 반복하고 있으면 되죠. 자, 여기서 추가로 해야 될 거는 여기 역방향이 되어 있는 부분 잡으시고요. 이건 등지고 있죠, 빛을. 빛을 등지고 있는 부분 잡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캐스트 섀도우를 하나씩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기 선으로 이렇게 그리라고요. 자, 이렇게 그리는 거 이제 졸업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자기가 여기서 떨어지는 걸 조금 생각을 하면서 어느 정도 모양을 타면서 그리는 모양새를 좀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러면 캐스트 섀도우를 좀 요령껏 그려보자면 이런 식으로 그릴 수 있을 거예요. 붙어있을 때는 좀 더 가깝게, 멀리 있을 때는 좀 더 멀리. 일단 제가 그리는 게 어떻게 그리는 건지는 알겠죠? 캐스트 섀도우를. 여기도 캐스트 섀도우에 들어갑니다. 이 부분도. 그래서 이제 여기도 들어가고. 완벽하게 계산하지 않아도 돼요. 제가 하는 것 정도까지만, 저도 지금 대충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냥 아, 요 정도의 느낌, 거리 대충 이 정도는 잡혀야지, 이것만 생각을 해주면 돼요. 자, 여기도 캐스트 섀도우 좀만 잡겠습니다. 그럼 요 사이에 얘로 인해 생긴 그림자 이렇게 잡아주면 되죠. 여기로 갈수록 가깝고 여기로 갈수록 멀어지니까 이렇게 그리면 되죠. 그러면은 이쪽은 멀고 점점 가까워지는 느낌. 여기도 캐스트 섀도우에 들어갑니다. 제가 지금 이쪽은 폼 섀도우라고 했고 이쪽은 캐스트 섀도우라고 했죠. 왜 그런 차이가 나는지 알겠죠? 왜냐면 엄연히 말하면은 이 각은 얘랑 같은 각이에요. 그래서 빛을 받으려면 받을 수 있는 구간이었어요. 근데 얘가 앞에서 가리고 있기 때문에 가려진 거예요. 근데 얘는 그냥 빛을 등지고 있기 때문에 아예 이제 가려진 거고, 폼 섀도우로서 가려진 거고, 그런 것들을 이제 조금 구분을 하시면은 기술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왼쪽에서 온다라고 하고 잡고 있어요. 여러분도 그냥 거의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정확도를 따지려면은 사실 저번에 했던 것처럼 동그라미 그려서 하면 되는데, 난 도저히 그거 못 해먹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제가 하는 것처럼 하세요. 빛이 왼쪽에서 오면은 그림자는 오른쪽에 놓고, 오른쪽에서 빛 오면은 왼쪽에 그림자 놓고, 빛이 위에서 오면은 아래에다가 놓고, 아래에서 오면 위에다 놓고, 그쵸? 그 정도는 대부분 할 수 있을 거예요. 여기도 덩어리가 살짝 있네. 그러면 여기만 살짝 이렇게 넣어주고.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터미네이터를 그린 거가 되죠. 그쵸? 자, 여기까지 됐으면은 여기서 풀어주면 되죠. 참고로 이제 지금 얘는 큰 덩어리를 잡을 게 없어서 펼쳐져 있었기 때문에 큰 덩어리 잡을 게 없어서 바로 작은 거 잡은 건데, 만약에 레이스가 한 바퀴 도는 형태로 되어 있으면은, 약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면은 원래는 처음에 이거부터 잡고 들어갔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작은 거 잡아야 돼요. 지금은 그게 없기 때문에 그냥 한 번에 덩어리부터 잡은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덩어리에 보통 안쪽을 푼다라는 생각을 좀 하면서 안쪽을 적당히 풀어주면 됩니다. 여기는 캐스트 섀도우죠. 캐스트 섀도우는 안 풀어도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봐봐요. 여기 캐스트 섀도우랑 폼 섀도우 겹쳐 있으면요, 여기는 풀려 있는데 저 위에는 안 풀려 있는 상태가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잘 그려야 돼요. 여기는 풀렸는데 위에는 똑바로 되어 있는 느낌으로. 이게 지금 제가 브러쉬로 돼 있으니까 잘 안 보일 것 같으니까 여기 밑에 다시 그려드리자면은 이런 모양으로 나와야 돼요. 여기는 풀려 있는데 위쪽은 안 풀려서 이렇게 나눠져 있는 이런 형태로 나와야 돼요. 그러다가 여기가 한 색깔로 이렇게 마무리되는 느낌. 그래서 요거가 브러쉬로 잡다 보면은 여기가 이렇게 뭉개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에어브러쉬로 여기 뒤늦게 이렇게 잡으려고 하면 여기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막 되거든요. 그런 경우에 제가 팁을 드리자면은 그땐 캐스트 섀도우 잠깐 지워요. 아예 여기를 아예 잠깐 지웠다가 다시 여기 폼 섀도우만 그린 다음에 다시 한번 캐스트 섀도우를 그려가지고 여기 똑 또렷하게 해서 마무리 치면 돼요. 그러면은 이게 겹치는 부분이 깔끔하게 딱 떨어지면서 끝납니다. 상황 봐서 이쪽도 풀어야 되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참고로 제가 아까 엄청 어둡다고 말은 했지만은 보통 그림 그릴 땐 그렇다고 해서 진짜 까만색을 쓰진 않아요. 근데 거의 까만색이 아닐까 싶은 정도까지 쓰셔도 되는데, 실제로는 그렇게까지 그림 그릴 때는 우리 항상 밝게 그리잖아요, 현실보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는 시꺼먼 색을 쓰진 않고, 특히 이런 부분에도 자세히 보면 이런 것도 다 틈새거든요. 원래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시꺼멓게 잘 잡혀요. 여기 요런 부분도 꽉 잡혀 있는 부분들 있죠. 요런 부분이나 아니면 여기 틈새 요런 부분들 있죠. 요런 부분도 틈새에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도 꽉 잡혀요. 그래서 요런 부분들도 잘 처리를 해야 된다. 캐스트 섀도우 겸 occlusion shadow. Cast shadow는 기본적으로 똑같은 밝기로 그리는데 다시 한번 occlusion shadow로 또 더 진하게 잡고 이런 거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반대편이 한 번 더 이렇게 묶여 있거나 이렇게 돼 있으면 그러면은 이제 이런 부분은 진짜 완전 틈새 같은 게 꽉 잡힌 틈새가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까맣게 잡히는 부분들이 많이 생기죠. 이 천들이 접힐 때 저런 부분이 많이 생긴단 말이에요. 아무래도 천이 이렇게 접혀 있으면요. 여기도 틈새고 여기도 틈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시꺼멓게 탄단 말이죠. 이쪽도 그렇고 이쪽도 그렇고. 레이스도 같은 맥락으로 여기가 꽉 잡혀 있는 이런 부분이 있으면은 요 가운데가 시꺼멓게 타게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은 사실상 거의 여기가 틈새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엄청나게 꽉 타게 됩니다. 보통 여러분들이 이렇게 레이스를 그렸는데 뭔가 내가 그린 레이스는 이렇게 허여멀건하다, 뭔가 그리다 만 것 같다 하는 느낌 들 때 있지 않아요? Occlusion shadow 없어서 그래요. 다시 한번 보자면은 원래는 저 가운데 틈새가 거의 이렇게 돼 있으면 봐봐요. 허여멀건하잖아요. 그쵸? 근데 occlusion shadow가 딱 들어가면은 이렇게 팍 잡혀요. 뭔가 더 구겨서 팍 접어놓은 느낌. 그 천을, 그쵸? 무슨 의미인지 알겠죠? 딱 접어놓은 느낌. 그래서 제가 레이스 그릴 때 이게 중요하다고 지금 알려드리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너무 크게 그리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크게 그린다는 건 어떤 거냐? 예를 들면은 틈새만 그리면 되는데 여기까지 끌고 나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기본 그림자를 이렇게 까맣게 다 바꿔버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러면은 이제 흔히 하는 말 맞다 그림이 탄다고 하죠. 그래서 요런 노가다성이 좀 있어요. 이걸 하나하나 다 잡아줘야 되니까. 그래도 한번 하고 나면은 딱 봤을 때 보기는 굉장히 좋은 느낌이 나죠.
더 배우고 싶다면 아또리얼에서 만나. 재미가 재능이 될 때까지 아또리얼.